안녕하세요, 땅콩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캐릭터별 티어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리니지에는 총 열여섯 개의 클래스 혹은 직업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신규 직업인 사기 클래스 투사를 포함해서 이렇게 열여섯 개 클래스가 있고요. 자, 사 단계로 나눴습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S, A, B, C 요렇게 나눠 놓은 건데 <clears throat> 일단 PVE tier 순입니다. 그래서 이 피브이라는 거는 이제 사냥을 하는 건데, 상위 티어의 이제 선정 기준이 어, 이런 장비의 가성비, 그러니까 이 장비를 맞췄을 때 얼마만큼 가성비가 나는지 부분과 그 다음에 사냥했을 때 유지력, 예를 들어서 물약 오백 개를 들고 사냥을 할 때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사냥할 수 있는, 어, 캐릭터를 이제 상위 티어로 놓고 요렇게 순위를 정했는데, 어, 그 다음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재화 소모가 많지 않기 때문에 또 상위 티어로 넣어, 넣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해이도 있고 그 다음에 홀리워크도 있기 때문에 용기하고 요런 기타 물약이 필요가 없어요. 대신 이제 마돌이나 지혜 물약이 들어가겠죠. 근데 사냥할 때는 지혜 물약은 안 먹어도 되고 마돌만 사용하면 되니까, 예. 다른 직업에 비해서 재화 소모가, 어, 압도적으로 적다라는 장점 때문에 상위 티어에 들어가 있고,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coughs> 일단 요거는 이제 특화 서버 기준입니다. 예. 본서브 기준은 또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면 환술 같은 경우에는 히페리온 만약에 맞추게 되면 완전 또 S로 올라가거든요. 근데 요거는 야히 데몬 특화 서버 기준이고, 자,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파대를 낄 수 있고 양손검을 끼고 있으면서 방패를 낄 수 있고, 그 다음에 마나 쉴드, 방패에서 나오는 이 쉴드 스킬이 있거든요. 그리-, 그리고 이제 그 시간은 있긴 하지만 그 쉴드가 다 소모가 되면 또 쉴드가 백 퍼센트 회복되는 기술도 있습니다. 그래서 양손검을 끼고 파대라는 양손검을 끼고 피흡을 하면서 방패도 낄 수 있기 때문에 가더보다 방패가 진짜 옵션이 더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기사를 꼽은 거고, 요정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모든 속성을 오십 퍼센트 올려주는 스킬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원거리 딜러기 때문에 오기 전에 몹을 잡죠. 대신 이제 떨어진 재화를 주스러 가다가 어 이제 어택 당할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덱스 기반 클래스이기 때문에 에이씨가 장비를 그렇게 많이 착용하지 않더라도 높아요. 예, 그래서 대감이 좀 낮더라도 빗방이 많이 나기 때문에 회피율이 높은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속성 사냥터에서도 데미지가 다른 클래스에 비해서 조금 덜 들어오는, 그 다음에 마방도 있고 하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원거리 공격에다가 사냥에 매우 유리한, 어, 클래스이기 때문에 요정을 S티어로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법사. 법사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재화 소모가 적고, 그 다음에 소환수를 또 소환해서 같이 싸울 수 있는, 예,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유지력도 물약이 하나도 없어도 뱀파이어를 쓰면서 또 피 공급을 하면서 유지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법사, 요정, 성기사가 상위 티어입니다. 그 다음에 A tier. A tier 같은 경우에는 S tier보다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사냥에서 매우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클래스들입니다. 환술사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키링크의 데미지가 다른 직업에 비해서 상당히 등급 대비 높습니다. 키링크의 데미지가. 그리고 셀프 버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파티원 버프도 있지만 셀프 버프가 있기 때문에 뭐 방어력을 올려준다던가 공격력을 올려준다던가 뭐 적중력을 올려준다던가 뭐 그런 여러가지 한 세네 개 정도의 스킬이 있습니다. 뭐 큐브, 아바타 큐브, 골렘, 뭐 임팩트, 또 뭐 이름 기억 안 나는데 한 네 다섯 개 정도 돼요. 그리고 원거리 세 칸인가 공격거리가 세 칸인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int 위즈 기반의 클래스이기 때문에 마방도 어느 정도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환술은 A tier를 받을만 합니다. 사냥에는 정말 좋아요. 피통이 좀 작을 뿐이지. 그 다음에 기사 같은 경우에는 왜 황금 밸런스, 황금 밸런스 근데 기, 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사냥에서도 크게 처지지 않고 피브이피에서도 크게 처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최상위는 절대 못 올라가요, 기사 클래스는. 자, 근데 특화섭 기준 기사 같은 경우에는 파데를 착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카벨을 쓰기 때문에 회피가 율을 올릴 수가 있어요. 예. 다만 이제 S tier로 못 올라가는 이유 중 하나가 성기사하고 다르게 가더를 사용을 하고 속성 데미지나 마법 공격에 상당히 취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판타지 소설 보면 기사는 마법사인데 약하고 이런 상성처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만 오충이라든가 요런 불속성 혹은 풍속성 요런 마법 공격에 엄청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장비를 착용을 좋은 거 착용하면 거기서도 다 사냥 가능하겠죠. 다만 이제 파대를 사용하고 카메라는 회피력을 올려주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상위 티어에 있습니다. 자, 투사 같은 경우에는 파이팅 스피릿 통해서 투원 포인트 오를 쌓게 되면 대감이 뭐 최소 십오 이상, 데미지 증가가 최소 십오 이상 올라갑니다. 그래서 엄청 빨리 잡아요. 데미지도 덜 들어오고. 다만 투사가 상위 티어로 올라가지 못한 이유는 사냥 속도 자체는 제일 빨라요. 근데 올라가지 못한 이유는 유지력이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파대를 기사는 쓰죠. 파대를 통해서 피흡을 하죠. 예, 근데 파대를 투사는 쓰지는 못하거든요. 그러면 피흡이 안 돼요. 아무리 대감이 높고 대증이 높더라도 피흡이 안 되면 조금씩 조금씩 피가 까집니다. 그래서 유지력이 S클래스 비해서 딸린다. 다만 본서버로 가면 피흡 인형이 있으니까 S클래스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용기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S인지 A인지 조금 애매하지만, 예, 제가 봤을 때는 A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초반에는 용기사가 별로 안 좋았어요. 왜? 블러드 서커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블러드 서커가 많이 풀리고 그 칼로 인해서 파대처럼 피흡을 합니다. 그래서 사냥시 포호도 쓰고 피흡도 하고 하면서 유지력과 빠른 데미지, 빠른 사냥을 할 수 있는 클래스라서 A 클래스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B 클래스. 자, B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전사하고 창기사예요. 창기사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 원거리 공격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창이라는 특성상 한 칸 띄워서 또 공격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뱅가드를 통해서 빠른 이동이나 폭발적인 속도 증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B tier로 줬습니다. 전사도 B tier고요. 다만 이 두 개 캐릭터 모두 다 유지력은 없어요. 그래서 사냥의 어떤 특화된 형태를 보여지지 않는, 예, 그냥 전향 나쁘지 않다, 그냥 일반적이다 하면 이제 B 클래스를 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검사는 단검 들고 사냥을 해요. 원래 한손검, 피브이피는 한손검으로 싸움을 하거든요. 근데 보통 오 단을 들고 사냥을 합니다. 검사는.
본인 무기를 안 껴요. 그래서 사냥은 최악이지 않나. 예. 그리고 군주 같은 경우에는 뭐 사냥용이나 싸움용 캐릭, 말 그대로 혈맹을 만들고 혈맹을 운영하고 혈원들한테 어떠한 지시를 내릴 수 있는 스킬이라든가 트루타켓이라는 그런 기술 <clears throat> 그런 스킬이라든가 아니면 전체 그런 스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냥은 별로, 다크엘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다크엘프가 다치 때문에 회피율은 높, 높지만 중요한 게 뭐냐면 유지력이 없어요. 근데 다크엘프가 피통도 적어요. 이 전사나 장기사에 비하면 피통도 조금 적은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냥은 별로 좋지 않다 해서 C tier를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PVP 순인데, 자, S클래스 투사입니다. 이 투사는 Nightmare 네코링을 배우게 되면 이 Ultimate Force Stun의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기사 Ultimate Force Stun이 아마 유일 스킬인가? 그럴 거예요. 예. 유일 스킬이면 시, 전설보다 훨씬 높은 등급이거든요. 유일이면. 근데 Force Stun 얼, Ultimate이라는 스킬인데 그게 그거랑 효과가 똑같아요. 전설의 스킬 효과가. 주변에 <clears throat> 광역턴을 겁니다. 광역턴을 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피 채우는 스킬도 있고 데미지 증가, 데미지 감소 스킬도 있고 돌진기도 있고 돌진기에 또 기한 불가 스킬도 있고 범위 스턴에다가 범위 스턴 스택에 따라서 쿨도 짧아가지고 연턴으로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사기입니다, 투사는. 그래서 S tier고, 그 다음에 다크엘프 같은 경우에는 아머하고 지금 Vanish가 이제 핵심적인 스킬인데 아머가 들어가게 되면 피가 미친 듯이 까집니다. 예. 그 다음에 Vanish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피가 없을 때 자동으로 숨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생존기도 있고, 그래서 폭발적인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다엘 업데이트 이후에 전 스턴은 물론 없지만 스턴까지 있으면 너무 사기라서 아마 스턴이 없는 것 같아요. 대신 이제 슬로우가 있죠. 그래서 피브이피에는 최상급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어떤 분은 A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피브이피에 다엘이 한두 명 있으면 그걸로 인해서 승패가 결정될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서 S tier로 줬습니다. 그 다음에 A tier. 자, 기사는 몸빵이 좋죠. 예, 몸빵이 좋고 포스 스턴이라는 아주 강력한 긴 시간에 한 육 초 이상의 스턴을 매길 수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Crusader라는 기술을 통해서 일시적으로 몸빵이 엄청 증가하는, 예. 다만 다른 클래스들의 모든 악세가 저번에 이제 투사, 기사 그 밸런스 비교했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전부 다 기술 내성이 달려있어요. 악세, 다른 직업 악세. 그렇기 때문에 A tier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법사. 법사 같은 경우에는 엄청 좋죠. Saint Immune 본인한테 쓸 수도 있고, 만약에 어그로가 끌리면 Absolute로 빠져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디스 꼽아가지고 디스 전설까지 배우면 또 귀환 불가에다가 이동 불가에다가 데미지까지 딜링 할 수 있고 해서 법사는 팀전도 좋고 개인전도 좋고 해서 A tier를 줬습니다. 다만 다일이나 투사에 비해서는 뭔가 이 클래스보다 전투에 미치는 영향력이 좀 낮다고 생각해서 A tier를 준 거고, 자, B tier 같은 경우에는 그냥저냥 무난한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투에서 보기 어려운 클래스들입니다. 자, 그래서 검사 같은 경우에는 너프를 먹고 지금 요즘은 거의 안 보여요. <clears throat> 근데 투사처럼 돌진기가 있고 그래서 추적하기 좋긴 하지만, 예, 지금 특화섭 기준으로는 검사가 거의 사라졌을 만큼 별 인기가 없습니다. 창기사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뭐 pressure라든가 vanguard라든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좋긴 하지만 몸빵이 좀 약한 편이에요. 그렇다고 딜링이 세냐? 다크엘프랑 비교하면 딜링도 약한 편이라서 좀 애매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개별 전투, 팀전에서는 또 창기사가 좋습니다. 개별 전투에서는 창기사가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성기사, 전투 기술보다 어떤 생존이나 몸빵 요런 기술에 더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전설을 배우지 않으면 스턴도 되게, 되게 짧고, 예, 그래서 기사보다 조금 한 단계 낮은, 대신 사냥은 일 tier죠. 그래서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몸빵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예, 티어를 B로 줬습니다. 용기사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동급 장비라고 하면 똑같은 장비라고 했을 때 용기사가 좀 힘을 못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용기사는 B tier를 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스킬을 쓰기 위해서 어, 뭐 투사하고 개념이 좀 비슷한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특정 조건을 만족해야만 쓸 수 있는 스킬들이 있거든요. 그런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B tier를 줬고, 그 다음에 전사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잘 쓰는 스킬 보면 회복 약화, 귀환 불가 이런 스킬이죠. 예. 도끼 이렇게 둥둥 떠다니면서 그 다음에 도끼 던지고, 근데 약은 먹어져요. 일단 스턴하고 기사 스턴하고 다르게 약은 먹어집니다. 회복이 더디긴 하지만. 그래서 데미지 감소도 늘려주는 스킬도 있긴 하지만 어떤 개별 전투에서 큰 힘을 발휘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그리고 지금 특화에서는 뭐 유일이나 신화 스킬이 없지만 위쪽으로 올라가면 피통이 높아야 이제 기술 데미지가 올라가거든요. 근데 피통만 높아가지고는 또 칼질로 전투하기 힘들어요. 예, 그래서 B를 줬습니다. 환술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캐릭인데 몸빵이 약합니다. 그러니까 근접형 중 단거리 딜러예요. 법사형 딜러인데 법사는 멀리서 마법을 쏠 수 있지만 얘는 가까이 붙어가 평타로 때려야 돼요. 그러면 몸빵이라도 세야 되는데 몸빵이 약해서 금방 녹아요. 예, 그래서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제 B tier를 줬고, C tier 전투에 나와도 큰 활약을 못하는 캐릭터들입니다. 군주는 당연히 예, 큰 활약을 못하고 장비가 진짜 압도적으로 좋지 않은 이상 동일 장비라면 요정이 이런 캐릭터를 이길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요정은 C tier로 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시너지입니다. 시너지. 여기는 개인전, 팀전 다 포함시켰다고 하면 이 시너지는 팀전으로 갔을 때, 예, 좋은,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는 클래스들입니다. S 클래스는 환술, 법사입니다. 자, 환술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로 뭐 적중을 올릴 수 있죠. 그래서 상대방한테 상태 이상 기술을 더 씨씨기를 더 많이 걸 수 있습니다. 물론 일 분이라서 짧긴 하지만, 그 다음에 뭐 큐브 아바타, 큐브 골렘 이런 거 통해서 데미지도 올리고 방어력도 올리고 여러가지 전투에 중요한 스탯들을 올려줍니다. 예. 그래서 환술 버프를 받는, 받고 싸우는 거랑 안 받고 싸우는 거랑 전투 양상이 달라져요. 예. 그 다음에 법사 같은 경우에는 mass immune이 있죠. 그래서 파티원, 혈맹원 전체 다 이렇게 데미지 감소 스킬. 이 뮤는 싸움 때 필수라고 할 정도로 중요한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법사는 뮨도 해줄 수 있고 힐도 해줄 수 있고, 예, 이 뮨이 참 중요하죠. 그 다음에 또 디버프를 걸 수 있습니다. 싸우는데 이제 적이 스턴에 걸렸는데 자꾸 힐 맞고 힐을 받아가지고 살아나요. 그러면 이 법사가 데스 힐을 또 줘가지고 힐을 데미지로 바꾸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S tier를 준 겁니다. 환술 법사. 그 다음에 A tier. A ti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사 환술만큼은 아니지만 어떤 버프가 아니더라도 어, 해당 스킬, 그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고유 스킬을 통해서 파티 기여도를 높일 수 있는, 예, 클래스들입니다. 그래서 창기사 같은 경우에는 뱅가드 전설 있죠. 그거 쓰면 파티원이 전부 다 공격 속도랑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그 시간이 짧긴 하지만 스턴이 걸렸을 때 일 점 사로 어, 적군을 압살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스킬입니다. 그래서 그, 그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속도 올려, 일시적으로 공속, 이속을 올려주는 스킬을 가진 거는 창기사가 유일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pressure를 쓰게 되면 주변 동료들이 공격한 데미지 십 퍼센트인가? 그걸 저장해서 한 번에 팡 터트리는 또 그런 스킬도 있죠. 그 다음에 투사 같은 경우에는 투사는 보시면 다 좋아요. S 클래스, 여기도 A 클래스, 여기도 A 클래스. 종합적으로 투사가 제일 좋습니다. 물론 개사기 캐릭터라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투사 같은 경우에는 Reckoning Nightmare를 쓰게 되면 광역턴이 발동합니다. 그러면 우리 파티원이 둘러싸여가지고 일 점 사를 당하는데 뒤에서 광역턴을 걸어주면 공격이 안 들어오겠죠. 그러면서 공격과 동시에 우리 파티원을 살릴 수 있기도 합니다. 예, 그런 이점이 있고, 요정 같은 경우에는 어바로 주요 딜러들을 돌덩이로 만들 수도 있고, 예, 통제 불가 상태로. 그 다음에 뭐 회복 똥물 같은 거 뿌릴 수도 있고, 아니면 스턴을 풀어주는 또 기술도 있고 하기 때문에 A tier로 넣었고, 군주기사 아, 군주. 군주 같은 경우에는 혈맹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파티원들이나 혈맹원들한테 버프해주는 환술급 이상의 버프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버프 스킬을 다양하게 갖고 있기 때문에 A tier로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사. 전사도 제가 봤을 때 거의 C tier긴 한데, 일단 근거리 챔, 그 클래스임에도 불구하고 도끼를 던지고, 그 다음에 저 슬로우도 걸 수 있고, 원거리 스킬이 뭐 한두 개 디버프까지 있기 때문에 이제 B tier를 했겠지, 했지만, 예, 실상 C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C에 있는 거는 시너지가 거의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사가 뭐 시너지 줄 수 있는 건 없겠죠. 다해, 검사, 용기사, 성기사 다 마찬가지로. 요거는, 요거는. 자, 그래서 요렇게 한번 시너지를, 어, 내가 팀전을 할 때 시너지를 좀 우리 팀, 내가 장비는 좀 약하지만 대신, 장비가 약한 대신 우리 파티원이나 우리 혈맹원들한테 조금 이 전체적인 전투력을 올려줄 수 있는 클래스를 하고 싶은데 뭘 하면 좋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거 에스에이 tier를 고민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